플레이할 게임은 Solstis(20251006) 반딧불이 확장입니다. 상대는 175 초보입니다. 자, 저는 빨간색 5, 7 먼저 가져오고요. 자, 상대는 7 가져오고요. 자, 저는 이제 7 공략을 좀 미리 하겠습니다. 상대가 연결하지 못하도록 좀 방해를 하면서, 처음부터 무지개. 무지개. 자, 5, 6. 6을 챙기네요. 무지개 배치하고요. 자, 저 역시, 자, 분홍색 열. 자, 잘 연결해 가고 있네요. 자, 무지개 이용해서 또 연결했고요. 자, 9. 오른쪽으로, 저는 중앙 쪽, 중앙에서 약간 왼쪽에서 중앙 공략을 하고 있고요. 상대방이 공략하지 않은 쪽을 열심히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. 자, 상대방은 이쪽을 잘 하지는 않을 테니까, 그쵸. 상대방은 중앙 오른쪽. 자, 정령 가져가네요. 자, 저는 왼쪽 공략을 슬슬 해가고 있고요. 자, 오른쪽 잘 배치해가고 있네요. 자, 저도 정령. 자, 정령 가져오고요. 그 다음에 반딧불이 하나 가져오죠. 반딧불이는 정령 2개 이상을 놓을 수 있는 기회가 됐을 때 하나는 정령 놓고 나머지는 반딧불이를 놓습니다. 반딧불이 4개 완성되면 즉시 승리합니다. 자, 주황색 잘 가져가네요. 자, 저도 마침 무지개. 자, 정령 챙기죠. 자, 뱀 이용해서 자, 하나 가져오죠. 자, 이러면서 반딧불이 2개 더 추가했고요. 자, 반딧불이 하나만 더 하면 제가 이깁니다. 자, 무지개, 그죠? 무지개 가져와서, 자, 정령 하나 가져오죠. 가져왔고요. 여기는 반딧불이. 자, 반딧불이를 배치할 수가 있어서 제가 4마리 딱 만드는 바람에, 자, 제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자,